3월 14일이고요. 어제 오늘 날씨가 너무 춥네요. 그래가지고 고추 또 그냥 또 잘못될까봐 온도 관리하느라고 밤에도 나와서 온도 보고, 그래서 아침에 와보니까 한 10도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뭐 무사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고추들이 많이 컸는데요. 그래서 이제 본잎이 4개가 커지고 또 이제 6번째 잎들이 나오고 있는데요. 고추 이제 얘네도 이제 뭐 아직 어리지만 고추라서 그런지 이렇게 곁가지가 나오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서는 요 곁가지를 조금 자라면 띄워줘야 될지 어떨지 그게 참 궁금하네요. 그런데다가 토종고추는 얘가 수비초인데요. 토종고추는 워낙에 곁가지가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. 늦가을까지도 끊임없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얘는 벌써 곁가지가 이만큼 컸습니다. 근데 수비초도 생육이 좋고요. 칠성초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또 나중에 뿌린 애들은 뭐 아직 뭐 키가 들쑥날쑥한데요. 그래도 잘 자라고 있고, 이렇게 떡잎만 나갖고 본잎이 잘 안 나는 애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. 저런 애들은 어떻게 자랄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앉은뱅이초는 이름답게 키가 좀 낮은 고추라 그런지 키가 많이 막 쑥쑥쑥쑥 크진 않는데요. 그래도 잘 자라고 있어요. 근데 고추가 아침에 나와보니까 고추잎이 저 본잎이 떨어져 있는 게 몇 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뭐 떡잎도 떨어지고 본잎도 하나 떨어지고 이런 고추가 몇 개 있는데, 저게 쥐의 소행인지 쥐 소행이겠죠. 근데 걔네들이 막 휘적거려 놓지는 않나 봐요. 아니면 막 고추가 막 또 꺾어져 있고 그럴까 봐 걱정이라서 쥐약을 주변에 놔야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는 아침에는 이쪽에 해가 많이 들다 보니까 이 고추 모종판을 며칠에 한 번씩 위치를 바꿔주면서 해를 골고루 받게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요거 가식할 때 상토에다가 천매암 섞고 퇴비를 조금 섞어서 이제 가식을 해줬어요. 그리고 이제 계속 물 줄 때마다 이제 고추가 많이 크니까 금방금방 이제 수분도 많이 빨아먹고 또 해가 나는 날은 뭐 또 금방 상토가 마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즘 이틀이나 뭐 하루에도 이제 또 말라서 이제 부분 부분 또 마르는 애들이 있어서 물을 주고 있는데요. 그리고 이제 균형, 영양의 균형이 중요하기 때문에 가장 영양의 밸런스가 잘 맞는 게 고추랑 산야초 액비라서 고추 산야초 액비를 또 조금씩 넣어주고요. 그리고 이제 계속 해초 액비는 줘와서 지금 이제 뭐 액비가 많아서 골분, 하루는 골분 액비도 조금 섞고 하루는 혈분 액비도 조금 섞고요. 또 키가 너무 많이 자랄까봐 또 브레이크 역할로 칼슘 액비도 조금 주고, 하여튼 뭐 번갈아 가면서 골고루 액비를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제가 판단했을 때는 고추들이 영양에 어떤 뭐 문제 없이 잘 자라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. 얘는 이제 뭐 완전히 이제 살이 다 아물어서 저렇게 대도 굵어졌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정 파종한 지는 50일이 돼서 고추들 상태가 이렇게 잘 짱짱하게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